여기는 지금 편집샵이고요. 그리고 이름이, 사장님 이름이 여기가 어떻게 되죠?
진짜 시원하다.
아티즈라고 합니다.
아티즈.
컨셉에 대한 것들을 한번
네. 응? 이런 거 너무 어울린다.
아, 잘 나온다.
이 스타일도 이쁘다. 핑크색.
핑크?
같이 돌아댕겨.
왜 갑자기 또 그래?
형은 내 아빠니까.
여름에 어울리시면은
신발도 갈아 신고 있고.
빵.
진짜 예쁘긴 하다.
스웨이드?
진짜 예뻐. 대박이야.
나는 한번 입어볼래 그러면.
이게 나도 입어보고 싶어. 이거 형 잘 어울리겠다.
이거 근데 사이즈가 위에 아우터를 골랐고요. 이너는 지금 사장님한테 말씀드렸고 팬츠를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께서 이너까지 준비를, 풀착장을 한번 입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빵. 제가 쇼핑을 하면은 되게 오래 하는 스타일이라.
이게 짧아요. 짧게 나오는 거 포기하시고 다른 거를 선택하시는 게. 아니 그럼 들고 입어봐. 아예 진짜 이너까지 해서.
아니야, 나 근데 여기서 더 이쁜 옷을 고를 수 있을 거야.
고를 수 있을 것 같아?
옷 이쁘다. 옷이 이뻐서 옷을 못 고르겠어요, 오히려.
알아보러.
이런 마음 아세요? 옷이 이뻐서 옷을 못 고르겠어.
일단 근데? 딱 보면은 팔 길이는 맞죠? 제가 말했던 게.
빵, 빵, 빵.